한국에서 삼 년간 생활한 호주 여성이 자국으로 돌아가려는 순간 그녀의 딸이 공항에서 보인 행동은 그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딸이 한국을 떠나기를 꺼려하여 울음까지 터뜨려 엄마는 발을 동동 굴렀는데요. 한국에서 어떤 특별한 경험을 했길래 이런 변화가 벌어진 것인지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즈라고 합니다. 몇 년 전 한국에서 살고 있을 때의 기억이 호주로 돌아와서도 계속 떠올라 글을 보내봅니다. 그때는 우리 딸아이 멜리사가 한국을 떠나기 너무도 힘들어하여 난감했던 기억이 컸지만 이제와 생각하니 저도 한국을 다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크게 듭니다. 우리 가족의 한국에서의 경험은 정말 특별했고 그곳에서 겪었던 모든 순간을 잊지 못하고 있어요. 한국에서의 삶은 저에게 새로운 시선을 제공했습니다. 작지만 끈질긴 한민족으로 이루어진 나라였지만 외국인을 환영하고 친절하게 대해주는 곳이기도 했죠. 어디를 가든 사람들이 다정하게 대해주고 조용한 정이 넘쳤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고 그곳의 인연들은 정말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다시 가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제 딸 멜리사도 한국에서 보낸 시간을 함께 그리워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벚꽃이 화려한 봄, 그리고 한국의 모든 아름다운 순간들을 다시 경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국에서의 성장 덕에 멜리사는 그 또한 의젓하게 견뎌내고 있죠. 이제 한국에서의 추억을 다시 거슬러 떠올려 보려 합니다. 남편이 한국으로 발령을 받게 되면서 우리 가족은 예상치 못한 모험을 시작하게 되었죠. 한국은 호주와는 다른 문화와 언어, 환경을 제공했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앞서기도 했어요. 한국을 모르는 상태에서 떠나게 되어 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한국을 검색해보게 되었어요. 그때야 비로소 작은 동양의 나라, 한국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생소한 아시아권의 나라로 간다는 것도 겁이 덜컥 났었는데 심지어 지도에서 본 한국은 너무도 작은 나라였어요. 게다가 그 작은 나라가 둘로 나뉘어 있는 분단국가라고 하더군요. 게다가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국가에 전쟁 위험이 있는 나라라니요. 한국어는 전혀 모르는 데다가 그런 곳에 딸아이까지 데리고 정말 가고 싶지 않더군요. 한국인들에게는 미안하지만 그때는 정말로 가기 싫은 생각뿐이었어요. 또한 한국으로 떠나는 이 여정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죠. 몇 년을 거주해야 했기 때문에 더 떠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제 딸 멜리사는 더군다나 소심한 성격의 아이였어요. 호주에서도 친구 사귀는 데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낯선 나라에 이방인으로 지낸다면 얼마나 더 외톨이로 지내게 될지 생각만 해도 가슴 아프더군요. 그때 딸아이는 중학생으로 한창 민감할 나이였어요. 그때의 멜리사는 어떤 일을 하거나 활동에 참여하는 대신 학교가 끝나면 집에 돌아와 핸드폰이나 티비를 보며 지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적극적으로 시간을 활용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고 아무래도 의욕이 부족한 듯 했죠.
저희 부부는 멜리사가 좀 더 생산적으로 시간을 활용하길 희망했지만 강요할 순 없었습니다. 그녀가 스스로 무언가를 선택하고 그에 힘입어 성장하길 바라고 기다릴 뿐이었죠. 그렇게 매일 같은 일상을 보내는 멜리사를 보니 더욱 걱정스러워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까지 가서 환경이 급변하는 상황에 놓아두기가 정말 걱정스러웠죠. 결국 멜리사에게도 알려야 하는 문제였기에 아주 조심스레 한국으로 떠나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멜리사에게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얼마나 고민하고 두려워했는지 이해해달라며 거의 호소하다시피 조심스레 이야기했죠. 호주를 떠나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결정이었는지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멜리사의 반응은 제가 예상한 것과 다르게 나왔습니다. 친한 친구가 많지 않아서였을까요? 멜리사는 한국이라는 나라 이름을 듣더니 호기심을 살짝 보이더니 오히려 호주를 떠나든 말든 상관없다는 태도였습니다. 가장 걱정했던 딸이 이렇게 나와주니 그 다음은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한국으로의 이사를 받아들였고 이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언어와 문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죠. 여행이 아닌 삼 년간의 이주를 위한 비행은 정말로 떨리고 걱정스러웠어요. 신랑은 한국지사로의 출근, 그리고 저는 집 이사 처리를 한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 딸 멜리사는 드디어 새로운 학교로 등교했죠. 첫날 어땠냐는 제 질문에 딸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멜리사가 나쁘지 않았어라는 짤막한 답을 한 것은 기억에 남습니다. 첫날 학교를 무사히 마쳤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안심했지만 그런 경험이 멜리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마음이 놓이질 않았죠. 저도 이렇게 집 앞을 나설 때마다 낯설고 떨리는데 멜리사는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하루 종일 생활하다 와야 하니 말이죠. 첫날일 뿐이잖아. 라는 생각으로 멜리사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자 다행히도 그녀는 웃어 보였습니다. 그녀는 그 뒤로 한국어를 배우는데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는 이야기도 들려주었어요. 호주에서의 생활에서 보이지 않았던 멜리사의 놀라운 변화와 적응력에 저희 가족은 놀라웠습니다. 그런 변화가 일어날 줄은 상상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멜리사는 한국에서의 생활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어를 빠르게 습득하고 새로운 문화를 이해하며 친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러한 변화를 보면서 아마 우리는 그동안 그녀가 감추고 있었던 자신의 진짜 모습을 몰랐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멜리사의 새로운 환경에서의 즐거운 순간 중 하나는 학교에서의 점심시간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따뜻하고 다양한 음식이 제공되어 멜리사는 그 사실에 흥분했죠. 매일 새로운 메뉴와 조리법을 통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음식들이 많았지만 멜리사는 거부감 없이 맛있게 먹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죠. 오히려 한 번이라도 먹었던 음식이 나오면 그걸 기억하며 즐겁게 알려주는 모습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멜리사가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는 것을 즐기며 특히 매운 음식을 좋아하게 된 것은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멜리사는 호주에서와는 다르게 놀랍도록 명랑하고 밝게 지냈어요. 그런데 곧 저는 그 이유를 알게 되었죠. 저도 집에만 있기가 무료해서 한국의 스포츠센터를 다녔는데요. 제가 등록하고 가자마자 한국의 여성들이 저에게 영어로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너무 불편해하거나 당황해할까봐 적절한 거리와 미소를 띤 채 말이죠. 그리고 저는 운동을 하면서 사람을 사귈 계획은 없었는데 어느덧 저는 한국 여성들의 무리에 끼인 채 운동 후 함께 식사를 하고 놀러다니는 등 엄청난 친분이 생긴 거예요. 그들은 저에게 한국말도 가르쳐주고 동네 맛집이나 쇼핑 정보를 알려주는 등 저에게 정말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한국인들이 이방인에게 정말로 호의적이고 배려가 깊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아마도 멜리사도 이런 한국인들의 호의로 인해 친구가 그렇게 금방 많아진 거겠구나 생각했죠. 하지만 아쉽게도 한국에서의 시간은 정해져 있었고 우리는 다시 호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삼 년이나 한국에서 지내다 보니 이제 한국의 생활에 적응되고 동네 지리도 다 알게 되어 너무도 푸근해졌는데 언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갔나 싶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가야 할 때는 인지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잘 지내는 멜리사를 보니 마음이 복잡했고 특히 멜리사의 적응과 변화를 고려할 때 더욱 그랬습니다. 저 또한 한국에서 떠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있던 참이었으니까요. 멜리사는 호주로 돌아갈 필요가 있음을 이해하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음이 가벼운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멜리사에게는 한국이 더 적합한 곳으로 느껴졌을지도 몰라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호주로 돌아가야 했으며 이 사실을 서로 이야기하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멜리사가 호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할 때 그녀가 힘들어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사를 준비하고 마침내 한국을 떠나야 할 날이 왔습니다. 하지만 그때 한국을 떠나기 싫어서 일어난 해프닝일까요? 공항에 도착했을 때 멜리사의 여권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실수로 여권을 잃어버린 것이었죠. 그 순간 우리 가족은 매우 당황했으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따라온 한국인 중 한 분께서 우리의 대화와 상황을 보더니 영어로 이 상황을 이해하고 차분히 설명해 주셨어요. 빠르게 공항 안내 방송을 통해 멜리사의 여권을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 공항에서는 여권을 분실하면 긴급 여권을 발급받을 수도 있다고 하더군요. 어찌됐건 또 한 번 친절한 한국인이 멜리사의 여권을 찾아주어서 우리 가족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작은 친절한 일로 인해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한국에서의 경험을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소행이 우리 가족에게 큰 의미를 가지며 한국에서 받은 따뜻한 환대와 친절함을 잊을 수 없게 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멜리사의 본래 성격과 가능성을 드러나게 하는 기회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호주로 다시 돌아온 멜리사는 고등학생이 되어 새로운 학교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멜리사는 과거처럼 친구들과 소통이 힘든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친구들과의 교류로 자신감을 얻어서인지 멜리사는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반 리더로 선출되기도 했죠. 저희는 이러한 변화에 정말로 놀라고 감탄했습니다. 자식 교육이 가장 어렵고 걱정이 많은 부분이잖아요. 이런 좋은 변화를 준 한국에서 너무도 감사하고 멜리사와 우리는 다시 또 한국으로 갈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한국 파견 때는 신랑을 타박하였는데 이제 오히려 저희가 신랑에게 다시 한국으로 갈 기회가 없는 거냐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이즈 씨는 한국에서의 소중한 경험은 그들에게 무척 중요했으며 그곳에서의 시간은 자신들에게 큰 의미를 가졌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여러 사람들의 삶에 특별한 추억과 가르침을 남기고 이러한 경험을 항상 간직하게 만들어주는 나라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생활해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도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